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봄 코디로 준비해왔어요. 이제 진짜 날씨가 많이 풀린 것 같죠? 발레코어룩의 베이직한 자켓으로 코디해봤는데요. 색감이 화사해서 벌써 봄 느낌이 물씬 나지 않나요? 이런 클래식한 자켓은 한 개만 있어도 두루두루 코디하기 좋은 것 같아요. 주머니도 깊게 있어서 간단한 핸드폰이나 카드 지갑 넣기 좋고요. 일자로 떨어지는 스탠다드 핏이어서 깔끔한 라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소매는 다 피면 손등을 덮는 길이감이어서 한번 접어서 입거나 자연스럽게 걷어서 입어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흘러내리지 않게 고정하고 싶으면 고무줄 한 개 끼워서 자연스럽게 주름 잡아주면 흘러내리지 않고 예쁘게 고정할 수 있어요. 색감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런 하의 실전 코디 다들 좋아하시지 않나요? 아닌가요? 자켓 검정 색상은 좀 더 캐주얼하게 코디해봤어요. 검정 자켓은 정말 기본이죠? 힙 덮는 하프 기장감이어서 더 멋스러운 느낌이에요. 안에는 포인트로 스트라이프 나시 매치했어요. 뒷부분은 트임이 있어서 옆에서 보면 라인이 예쁘더라고요. 이 자켓은 하프 기장인데도 부해 보이지 않아서 좋아하는 자켓이에요. 작은 체구에도 너무 커 보이지 않게 잘 어울리는 자켓을 찾았어요. 최고! 크림 색상은 tone on tone으로 코디했어요. 크림 색상 코디 어렵지 않아요. Tone on tone으로 비슷한 색감으로 코디하면 안정감 있게 코디할 수 있어요. 화사한 이번 코디 너무 예쁘죠? 안에 티셔츠는 레이어드된 티셔츠인데 시스루 느낌이어서 여리여리한 핏으로 입을 수 있어요. 슬랙스는 153cm도 160대로 보이게 해주는 슬랙스예요. 일자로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이어서 두루두루 코디하기 좋고요. 직장인분들 출근 룩으로 딱이에요. 자켓은 퀄리티도 좋은데 가성비템이라 봄 자켓으로 강추드려요. 봄에 트렌치 자켓은 필수죠? 봄에 daily하게 입기 좋은 코디예요.
미디 기장 트렌치로 허벅지 덮는 길이감이고요. 허리선에 핀턱이 잡혀 있어서 허리 라인을 살짝 슬릿하게 잡아줘요. 라인 잡히는 위치가 전체적인 자켓 라인을 예쁘게 잡아주더라고요. 흰 티에 청바지 코디로 캐주얼한 느낌도 예쁘지만 짧은 원피스나 스커트에 클로징해서 입으면 트렌치 원피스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어요. 이런 기장감에 라인 예쁜 트렌치 자켓 흔하지 않은 거 아시죠? 봄에 빠질 수 없는 아이템 중 하나죠? 바로 트위드 자켓 코디인데요. 심플하지만 포인트 되는 스커트와 코디해봤어요. 이렇게 정말 맞춤처럼 딱 떨어지는 자켓을 찾기가 힘든데 너무너무 예쁜 자켓을 찾았어요. 라인이 깔끔하게 일자로 딱 떨어지고요. 소매 기장도 자켓 핏에 잘 어울리는 길이감으로 떨어져요. 이런 자켓 너무 귀해요. 그리고 디테일도 보시면 고급스러운 금장 버튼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뻐. 귀엽게 작은 주머니도 있어요. 스커트는 랩 느낌으로 나온 스커트인데요. 이중으로 덮어주는 디자인이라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어요. 가방도 코디에 어울리는 깔끔하고 클래식한 가방을 들어줬어요. 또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너무 심플한 코디는 밋밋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이런 손목시계 하나 해주면 좋더라고요. 원래 시계나 팔찌를 잘 안 하는데 가끔 코디에 활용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제가 팔목이 얇은데 호아스 시계는 크기도 딱 좋고 디자인이 심플해서 휘뚤마뚤로 최고예요. 가격대도 착해서 가성비예요. 완전 잘 산 템입니다. 자켓이 크롭하게 나와서 이런 슬릿한 부츠컷 코디에도 비율 예쁘게 입기 좋아요.
이번에는 캐주얼하게 코디했어요. 저는 이렇게 뭔가 무심하게 툭 걸쳐 입는 느낌이 좋더라고요. 심플하지만 멋진 느낌? 이런 게 꾸안꾸 아닐까요? 봐도 봐도 예쁘다. 이너는 배색 나시로 매치했어요. 청바지는 153cm인 저에게 예쁘게 떨어지는 일자 핏이에요. 굽이 높지 않아도 깔끔하게 떨어져요. 허리는 인밴딩이어서 겉으론 깔끔하지만 편하게 착용할 수 있었어요. 클로징해도 예쁘죠? 봄에 하객룩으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daily하게는 물론이고요. 너무 마음에 드는 옷을 찾으면 가끔 춤을 춰요. 아, 이거 멋쁜 코디 아닌가요? 사실 저의 최애 코디예요. 이너는 제가 계속 추천드리고 있는 봄 necklace 티예요. 이건 제 친구들도 인정한 개말라 핏. 골반 정도 오는 가죽 자켓을 걸쳐주었어요. 가오리 느낌으로 오버핏이라 캐주얼하면서 귀여운 느낌이에요. 품이 넉넉하고 가죽이 유연해서 편하게 자주 입게 되고 핏이 진짜 예뻐요. 가죽 자켓이지만 내추럴하게 코디하기 좋더라고요. 스커트는 키작녀한테 maxi하게 입을 수 있는 스커트예요. 이렇게 캉캉 느낌으로 내추럴한 무드를 엄청 찾고 또 찾다가 겨우겨우 발견한 스커트예요. 걸을 때마다 살랑살랑한? 이런 느낌의 실루엣을 원했는데 딱 제가 원하던 느낌이어서 바로 get했습니다. 이런 차르르한 느낌 너무 좋아요. 가방은 툭 걸친 느낌으로 백팩을 매주었어요. 짠! 요건 가죽 자켓 카키 색상이에요. 조금은 힙한 느낌으로 코디해줬는데 이렇게 입어도 예쁘죠?
이번 자켓은 lovely한 트위드 자켓이에요. 깔끔하게 일자 청바지랑 코디했어요. 저희 키작녀 바지 맛집인 거 아시죠? 리본으로 묶어주는 트위드 자켓인데요. 특별한 날, 예쁘게 보이고 싶은 날 입고 싶은 자켓이에요. Closing할 수 있는 버튼도 있어요. 제가 체구가 작아서 그런지 어중간한 크기보다 이렇게 crop한 자켓이 좋더라고요. 청바지도 daily하게 입기 좋은 semi wide fit이에요. 봄 데이트룩으로 어떠세요? 검정 색상은 부츠컷 진으로 코디해보았는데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에요. 하객룩 기념일 룩으로 딱이죠? 무릎선에서 점점 퍼지는 부츠컷 라인이 예쁘게 잡혀서 다리가 길고 날씬해 보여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